의정이 형, 동훈이.
고!
네.
앞으로 나가.
너무 쉬운데 이건?
좋아. 아이, 까비.
빨리 넘어가.
에이, 좋다. 아유, 야.
아니야, 아니야, 형 이거 하면 안 돼.
붙어. 오케이, 화이트.
화이트 기다리고 넘어가고 해.
H.
H! H! 어, 그래, 재훈이 해라.
아유.
야, 여기서 공을 왜 잡아? 드리블 계속 쳐야지.
자, 잠시만요. 아니 아니야, 공을 맞는 게
종훈아, 너가 볼을 잡으면 안 돼.
수비 올려! 수비 올려! 수비 올려! 앞으로 나가! 앞으로!
아, 야. 저 친구 훌륭하네.
고!
다시 H. 그렇지, 좋다. 오케이.
물이, 물이 올랐네.
수비 좀 봐줘, 수비! 수비 더 올려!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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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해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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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희철 형!
아, 좋아.
희철 형, 막아줘야지.
야, 희철이 한번 넣어줘봐. 이번에 희철이 한번 넣어줘. 형, 밖에 봐, 밖에 봐. 형, 형. 희철이 형 볼 잡으면 바, 저 반대쪽에서 계속 걸어줘야 돼. 예. 예. 아, 까비, 까비.
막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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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줘.
혼자 막아, 혼자 막아.
어, 좋다! 까비야! 어, 좋아! 그렇지! 아이, 까비!
빨리 뛰어! 락현 형 와. 락현 형 레이업. One two. 오케이, nice. 수비. 뒤에 봐줘, 뒤에 봐줘. 뚫리는 거 봐줘, 뚫리는 거.
아, 좋다!
락현 형 너무 쉬워.
피드백이 너무,
아, 다시 H.
피드백이 너무 직관적인 거 아니야? <laughs>
H.
어이, 아이, 아이,
Back이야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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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아이, 까비!
소, 소거 형 뛰어, 뛰어, 뛰어. 죽여도 돼, 죽여도 돼, 죽여도 돼, 죽여도 돼.
아, 용찬, 용찬 좋았어, 용찬 좋았어.
죽여도 돼, 죽여도 돼. 다시, 다시.
용찬 good D, good D.
반대 넘어, 한 번 반대 넘어. 종훈아, 천천히 쏴, 천천히.
까비! 까비, 까비, 까비! 아, 뭐야. 종훈이, 종훈이 맞은 거 아니야?
화이트.
그니까 밖에 있는 거 맞았으니까. <laughs> 종훈이 맞은 거 아니야? 어, 좋았다. 좋았다.
그렇지.
좋았어!
아, 잠깐, 아니 동훈이 형이 왜 빈 거야?
저쪽에서 스크린 받아서 놓은 거 아니야?
아, 오케이, nice.
아, 저쪽에서 스크린 받아서 놓은 거.
재웅이 nice. 붙어, 붙어. End 막아. 어, good D, good D, good D. Good D야, good D. 락현 형 봐. 재웅이, 재웅이. 그렇지.
어이.
야, nice.
아, 저 카메라 계속 놓치네.
야, 스크린 앞으로 나가, 앞으로. 앞으로 나가, 앞으로. 어, 앞으로 나가. 빨리 붙어!
오이!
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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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동훈이 형 봐. Nice. 아.
까비 까비.
희철이 한번 넣어주자. 한 번, 한 번 넣어줘봐. 희철이 한번 넣어줘. 야, 재용아, 반대 봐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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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, 코너 내려와 있어. 스크린 받아, 스크린. 걸어줘, 걸어줘. 어, 컷! 아, 씨.
아, 까비.
이거 봤어야 되는데, 아. 백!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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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달라고 소리쳐, 완전히. 형, 이번 거 H. 이번 거 H. 형, 형. 이번 거 H. 주고 반대로 사라져.
오이! 나이스. 어, 동훈이가 이제 많이 올랐네.
어, 나이스다.
와.
이번에 희철 형, 이번에 희철 형 줘. 희철 형 주고. 반대, 걸어줘. 반대, 반대 봐. 형, 반대 봐. 반대. 반대 봐.
Nice nice.
박스!
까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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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봐, 시간! 락존! 까비.